자본시장 불공정 거래에 대한 정부의 제재가 한층 강화됩니다. 금융위원회는 이십삼 일 자본시장 불공정거래 대응을 위한 자본시장법 시행령과 조사 업무규정 개정안을 예고했습니다. 이번 조치는 지난 구 일 발표된 불공정거래 근절 실천 방안의 후속 조치입니다. 핵심은 시장 감시체계를 계좌 기반에서 개인 기반으로 전환한다는 점입니다. 현재는 거래소가 각 계좌만을 기준으로 감시하기 때문에 동일인이 여러 증권사의 계좌를 개설하면 감시망을 빠져나갈 수 있는 허점이 있었습니다. 앞으로는 거래소가 가명 처리된 개인정보를 받아 계좌와 연동하게 되며 이를 통해 전자거래, 시세 조종 관여도 분석이 훨씬 신속하고 정밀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. 감시 대상도 약 삼십구 퍼센트까지 줄어 업무 효율성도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. 과징금 기준도 전면 상향됩니다. 삼 대 불공정거래 행위인 미공개 정보 이용, 시세 조종, 부정거래의 경우 기존의 부당이득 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였던 과징금이 최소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로 상향됩니다. 시장 질서 교란 행위도 최소 과징금이 기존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상향됩니다. 또 공시 위반 행위에 대해서도 법정 최고액의 최소 사십 퍼센트까지 과징금이 부과될 수 있게 됩니다. 특히 금융회사 임직원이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 직무상 이득을 취한 경우 과징금은 물론 투자 상품 거래 제한, 임원 선임 제한 등 중징계까지 가능해집니다. 개정안은 구월 이일까지 입법 예고를 거쳐 시월 중 시행될 예정입니다. 금융위는 이를 통해 공정한 자본시장 환경을 만들고 투자자 신뢰를 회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.